네이버에서 트위키 검색하시면 트위키 플리츠 홈페이지가 바로 나옵니다. 들어가시면 가격이 모두 공개되어 있고요. 매일매일 신상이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트위키 플리츠 홈페이지 주소가 나와 있고요. 제목 주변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거예요. 누르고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제품별로 바로가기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엄마들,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너무 예쁜 스윙 팬츠가 있는데 제가 요거 예전에 그레이 컬러였나? 자, 일단 한번 소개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게 그 영상 제가 찍고 나서 주문이 계속 들어와가지고 요거 다시 한번 블랙 컬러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기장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일단 와이드한 요 핏감 굉장히 괜찮죠. 99 사이즈 이상 커버되고요. 그동안에 우리 뭐 한 90cm 전후에 플리츠 팬츠 좀 짧으셨다 하시는 엄마들 되게 많아요. 요거는 너무 길지도 그렇다고 막 100cm 넘어가는 팬츠도 수요가 굉장히 많아요. 저희 엄마들이 롱다리 손님들이 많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좀 사이즈가 88 사이즈 이상 되신 엄마들이 많기 때문에 100cm 넘어가는 팬츠도 이렇게 길다는 말 안 하고 더 제일 긴 걸로 보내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요거는 기장이 한 94cm 정도 되더라고요. 제가 재는 위치마다 좀 달라가지고 명확하진 않지만 제가 재보니까 94cm 정도가 평균 기장이 나오고요. 그리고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폭이 굉장히 넓어서 99 사이즈 커버가 되고요. 그리고 허리단에 보시면은 원단이 한 단이 더 떼어져 있잖아요. 요거 제가 스윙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날개 요런 이름을 붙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날개 펄럭이면은 진짜 엄청나게 멋있어요. 원단이 워낙 많이 들어갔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 원단은 안 얇아요. 다 비치는 싸구려 바지 우리 절대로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싸구려 원단 진짜 절대 다 비치는 얄팍한 원단 절대로 취급을 안 해요. 이게 무게감이 좀 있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근데 원단이 거의 바지 두 개의 <laughs> 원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멋쟁이 팬츠는 어쩔 수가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요거 블라우스, 제가 핑크색이랑 블랙은 되게 많이 보여드렸는데 요 블루 컬러는 제가 보여드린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손님이 주문을 하셔가지고 제가 입고가 돼서 한번 같이 입혀봤거든요. 요 코디대로 구매를 하신다면 99 사이즈 입으시는 엄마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위에는 좀 화사하면서 밑에는 블랙으로 튀지 않게 좀 날씬해 보이는 그런 핏감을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블라우스도 사이즈 되게 좋아요. 제가 요거 블랙 컬러 여러 번 보여드렸을 때 말씀드렸어요. A라인으로 확 퍼지고요. 원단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 가슴이 뭐 130 넘어가신다 하는 엄마들은 초반에 좀 가슴이 좀 낑길 수 있겠으나 99 사이즈만 되셔도 가슴이 낑길 일이 없을 정도로 가슴 둘레 자체도 굉장히 크게 나왔다. 원단 자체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요 착장 99 사이즈 엄마들한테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티셔츠가 기장도 기본 60cm 정도는 되거든요. 힙을 딱 덮었어요. 힙 밑으로 내려가진 않고요. 힙만 딱 덮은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한 기본 총장 한 60cm 되니까요. 더 긴 기장을 원하시면 옷걸이에 걸어두시면 이런 가로주름은 길어져요. 요 가로주름은요, 네, 옷걸이에 걸어두시면은 너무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기장을 기르신 다음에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주름 방향으로 돌돌돌돌 말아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짠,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린 그 팬츠도 사실상 평범한 디자인은 아니에요. 날개가 달린 팬츠인데 어떻게 평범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우리 이번에 그래픽스 나염 진짜 잘 나가는 거 아시죠? 제가 보니까 그 자몽색이 사실 진짜 훨씬 잘 팔리긴 했는데요. 제가 이 나염 상태를 보니까 요 연두색이 그 원본이랑 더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나염이 이 프린팅도 그렇고 좀 연두색이 좀 원본에 더 가깝게 나온 것 같아서요. 동일할 수는 없어요. 엄마들 동일한 거 원하시면 그냥 이세이미야케 가셔가지고 200만 원짜리 사 입으시고요. 저희 이거 75,000원에 판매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 프린트면 아주 훌륭하다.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구매하시고 원본이랑 똑같은 거 원하시면 <laughs> 이세이미야케 가셔서 네, 200만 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요게 원단이 이렇게 막 오렌지 컬러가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요 오렌지 컬러 가디건 같이 입혀봤고요. 요 가디건이요, 여기가 단추가 이렇게 숨어 있어요. 단추 이렇게 숨어 있어요. 요거 열면은 가디건 되거든요. 그래서 좀 빅 사이즈 입으시는 엄마들은 안에다가 깔끔하게 나시티 하나 입으시고 그 다음에 요거 가디건으로 걸쳐주시면 돼요. 요게 기본이 가로주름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99 사이즈 넘어가면은 요렇게 단추 잠궈 입으면은 가슴이 불편하실 수 있고 요렇게 옷이 벌어질 수 있어요. 우리 엄마들 많이 경험하시죠? 블라우스 입으실 때. 그러니까 우리 99 사이즈 가슴 둘레 뭐 120, 130 넘어가시는 엄마들은 오픈하셔서 걸쳐있는 용도로 입으셔야 돼요. 다 잠궈 입으신 다음에 작다, 가슴 답답하다, 나 가슴 F컵이라 답답하다 하시면 안 돼요. 오픈해서 입으셔야 돼요. 네, 그거 유의해 주시고요. 컬러 매칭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서 제가 같이 입혀봤어요. 저희 트위키 플리츠를 알게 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많으신데요. 저희가 나름 만 10년이 넘었거든요. 지금 11년째 장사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제품도 좀 저희가 판매를 한 기간이 조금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품절된 컬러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쇼핑몰 들어가셔서 옵션을 보시면은요, 품절된 컬러를 따로 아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컬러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굉장히 비침이 많은 걸로 보이는데요. 저희 모델컷 쇼핑몰에 들어가셔서 모델컷 보시면은 비침이 그렇게 심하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마네킹이 body가 화이트다 보니까 화이트가 좀 비침이 많아 보여요. 근데 제가 손을 집어넣었더니 역시나 비침이 그렇게 심하진 않고요. 젊은 아가씨들의 경우에는 몸도 이 정도 비치면 저는 그냥 살색 브라자 위에다가 그냥 입거든요. 되게 멋있어요. 근데 우리 엄마들은 입으시면은 그래도 제가 생각할 땐 그렇게 비침이 그렇게 심하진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완전 쉬폰 소재라서 비침이 좀 더 하긴 해요. 근데 이 몸통 부분은 실제로 입으시면 비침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가지고 좀 야한 거 좋아하신다, 저처럼 좀 섹시한 거 좋아하신다 하는 엄마들은 그냥 혹겹으로 입으셔도 될 정도예요. 저는 혹겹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비침이면. 요게 완전 요걸 제가 연두색이라고 판매를 하거든요. 연두색이랑 요 진한 녹색이랑 수박색이랑 이렇게 톤이 tone on tone으로 잘 매칭이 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화려한 바지에는 우리 엄마들이 어차피 상의를 이렇게 단색으로밖에 입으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매칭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엄마들은 저 그 티셔츠를 입으실 때 끈나시 top 정도는 입으셔야 될 거예요. 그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요렇게 간단하게 심플하게 입으시면 되고, 요 그래픽스 시리즈 제가 실제로 접해본 결과 자몽색보다 요 연두색이 프린트가 더 좀 실물에 원판에 원본에 오리지널에 가깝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쳐볼게요. 네, 우리 엄마들 폭염에 좀 시원한 여름 나셨으면 좋겠고요. 네이버에서 트위키 검색하시면 저희 가격, 다른 색상 뭐뭐 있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ove you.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